임매?
음매? 또? 지우가 해, 지우가 음매.
이거 엄마.
엄마가 해? 아니, 지우가 해봐.
<laughs> 엄마.
알았어, 알았어. 파란 하늘, 파란 하늘 꿈이 그리운 푸른 언덕에 아기염소 여럿이 불을 뜯고 놀아요. 해처럼 밝은 얼굴로. 빗방울이 뚝뚝뚝뚝 떨어지는 날에는 <laughs> 잔뜩 찡그린 얼굴로.
하부?
응?
하부.
하부? 그거 울면 안 돼?
네.
그거 근데 위험하지 않아, 이거? 그거 할 거야? 울면 안 돼. 울면 안 돼. 산타 할아버지는 우는 아이에겐 선물을 안 주신대.
네. 엄마 아들.
어, 선물 안 줘. <laughs> 지금 말 잘 들을 거야? 응? 산타 할아버지 어떻게 울어? 아니, 어떻게 웃어?
어,
호호호호 해? 알았어, 이제 안녕 하자, 안녕. 엄마 그만. 바이바이.
임매.
음매? 아니, 그만. 엄마 목 아파.
임매, 임매.
지우가 음매 불러봐, 그러면. 지우가 해봐, 지우가.
엄마.
아니, 지우가.
엄마.
그럼 그거 할까? 사과 같은 내 얼굴. 그거 하면 안 돼? 그럼 오이 같은. 싫어?
엄마.
엄마?
아기가.
키키가 뭐야?
끼게.
꾀꾀? 꾀꾀? 닭장 속에는 암탉이 이거? 아니야?
어, 이때.
늑대? 어디 있니? 싫어? 이거 아니야? 지우가 해, 그러면.
임매.
지우가 해, 엄마. 그럼 엄마 해주세요 해봐.
하자요.
<laughs> 알았어.